기다려. 기다리지.
유리야, 어딨니? 유리!
야, 오늘은 얘인데?
아직 안 죽었어.
봐봐. 야, 저번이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어?
<laughs> 꼬리네.
도란이 꼬리 완전 바닥으로 내려갔어.
야, 꼬리가 너무 극단인 거 아니야?
어? <laughs> 꼬리 완전 바닥으로 내려갔는데? 도란이 오늘은 그냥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, 희동이한테?
야, 진짜 얌전한데? 오늘은 웬일로 관심이 없냐? 야, 다시 꼬리 내려가.
아, 진짜?
갑자기 약간 오만하게 걸었어. 오만하게 걸었어.
희동아, 안녕. 어.
자신감이 충만하니.
이게 뭐야? 희동아. 어, 안녕?
너한테는 가고 너 좋아하는 거.
어머머머머머. 어머나, 귀여운 것들. 따라 냄새 맡는다.
얘는 오늘 하이 텐션이냐? 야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리세요. 기다려, 기다려.
어?
기다려.
뭐지? 넌 안 먹잖아, 도란아.
너 안 먹자. 도란아, 고구마? 야, 거부하면서.
안 먹잖아, 너는.
희동이 기똥아, 주세요. 옳지, 잘했어. 이걸로 유혹하면 돼.
아이고, 이뻐라.
야, 너.
꼬리.
어떡해.
꼬리가 완전히 쳐져버렸어. 도란아. 가자.
저 새끼 먹을 필요도.
야, 이름 부르면 간다. 가면 또 가요. 뭐해? 희동이.
아이고 이뻐라. 예뻐 예뻐 예뻐.
괜찮아.
도란이도 남의 강아지를 찾아서 질투.
도란아. 도란아. 옳지. 도란이 손. 옳지.
땡.
그,
한 가지.